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할 수 있는 인구대국 인도가 미국 편에 서지 않으려 하고 있어 미국을 난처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인구 14억 인도는 미국 주도의 대중국 견제를 위한 인도태평양 군사동맹 쿼드 회원국임에도 대러시아 제재는 좀처럼 동참하지 않고 있는데요. 인도가 대러시아 제재에 동참하지 않는 이유는 러시아로부터 값싸게 들어오는 석유와 무기 때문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인도 세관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시작된 지난 2월 말부터 3개월간 러시아산 석유 수입액을 집계한 결과 전년 동기 대비 무려 5배 이상 늘어난 51억 달러, 한화 약 6조 6,340억 원으로 나타났다고 전했습니다. 한마디로 인도는 미국이 강력한 반대에도 러시아산 석유 수입을 계속해서 늘려 러시아 전비를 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인도는 무기 수입의 절반을 미국 적대국 러시아로부터 의존하고 있어 미국 속을 박박 긁고 있는데요. 스웨덴 외교 싱크탱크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는 2017년부터 2021년 사이 인도가 수입한 무기 가운데 무려 46%가 미국 적대국 러시아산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인도는 종교로 갈라진 파키스탄과 언제든지 전쟁을 벌일 수 있기에 많은 무기를 보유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무기 수출국들은 인도에 무기를 수출하려 하지만 러시아가 저렴한 가격으로 인도 무기 시장을 장악하고 있어 쉽지 않습니다. 인도가 러시아 무기를 사들이는 또 다른 이유는 인도가 러시아 무기를 사지 않으면 러시아가 인도 적대국 파키스탄에 무기를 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암란칸 파키스탄 총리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직전인 2022년 2월 23일 모스크바를 방문해 푸틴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하는 등 파키스탄과 러시아는 밀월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에 인도는 러시아 무기를 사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앞선 이유로 인도는 쿼드 회원국임에도 러시아 견제가 목적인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다른 쿼드 회원국 일본, 호주는 한국과 같이 나토 파트너 자격으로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 미국 동맹임을 확실히 했습니다. 인도가 미국을 믿지 못하는 이유 중에는 역사적인 이유도 있습니다. 인도는 1858년부터 1947년까지 89년간 영국 식민지였는데요. 영국은 늘 그렇듯 1947년 인도에서 나올 때 인도를 가운데 인도, 서파키스탄, 동파키스탄 세 개 나라로 분리해 3개국이 계속 싸우게 했습니다. 만약 영국이 인도를 있는 그대로 두고 나왔다면 지금쯤 인도는 넓은 바다 넓은 국토에 인도 인구 14억, 파키스탄 인구 2억 2천, 방글라데시 인구 1억 6천을 합쳐 18억 인구 대국으로 아무도 건들지 못한 나라가 됐을 것입니다. 영국은 늘 식민지를 끝낼 때 피지배국이 덤비지 못하게 여러 나라로 분리시켜버리는데요. 영국은 아편전쟁 때도 청나라를 분리하려 했었고 중동 아프리카 식민지도 여러 나라로 분리시켜 피지배국끼리 계속 싸우게 했습니다. 인도는 오랜 식민지 영향으로 서방 세력에 좋지 못한 감정이 있어 영국과 다를 것 없는 미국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도가 미국을 믿지 못한다고 해서 러시아 쪽으로 가는 것은 아닙니다. 인도 최대 교역국은 여전히 미국이고 미국은 미국 국호를 빼고 인도 국호가 들어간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를 출범, 인도가 더 많은 나라에 더 많은 수출할 수 있게 길을 활짝 열어주고 있어 인도가 미국을 버리고 러시아에 붙지는 않을 것입니다. 미국이 전격 출범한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주된 목적은 인구 14억 인도 경제력을 키워 인구 15억 중국을 견제하는 것입니다. 미국은 인도의 경제적 지원뿐만 아니라 화끈하게 5억 달러 규모의 군사 지원도 결정, 인도를 미국 편으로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인도를 달래는 미국을 보면 역시 지정학과 인구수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왓 튜브 마치겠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회원가입 부탁합니다.